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일하는 베트남 직원분들, 베트남 동료들을 생각해 보세요. 그들 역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피조물들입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었고 영원한 지옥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에요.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의 정말 강권적인 은혜로 나를 먼저 찾아와 주시고 나를 먼저 구원해 주신 것 뿐이지 그 사람과 나와는 아무런 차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많은 경우 베트남 사람들을 무시하고 하대하고 우리나라보다 못 산다라고 업신여기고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그들을 향해 소리를 치거나 하지 말아야 할 말과 행동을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아무리 주일날 교회 뭐 수십 년 나온다 한들, 회사에다 십자가 걸어놓고 뭐 성경 말씀 걸어놓는다 한들, 너희들도 일요일날 뭐하냐, 놀지 말고 교회 가봐라 말한다 한들, 그분들이 속으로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너나 잘하세요. 당신이나 나가세요. 당신의 말과 행동을 보니 당신이 믿는 하나님보다 내가 믿는 부처가 더 나은 것 같다, 더 자비로운 것 같습니다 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